소카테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파워 반도체 산업은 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사이치에서 기간으로, 전기차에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로 새로운 물결이 도래했습니다. 전기차 분야에서 중국 육십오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는 것은 에스아이씨 공급 업체에게 중요한 경쟁 우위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주요 트렌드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위한 고전압 디씨 시스템으로 에스아이씨와 지아이엔 모두에게 폭발적인 성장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파워 반도체 기업들은 이 새로운 시대의 두각을 나타내기 위해 전략을 재조정하고 있습니다. 트렌드를 파악하는 것은 미래를 잡는 것입니다. 소카 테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토쿠야마 코퍼레이션이 반도체 시장에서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칩의 핵심 소재인 폴리실리콘을 생산하기 위해 말레이시아의 새로운 합작 회사인 오티에스엠을 설립했습니다. 사억 삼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하여 사말라주에 건설될 신규 공장은 이천이십구 년부터 연간 팔천 톤의 초기 생산 능력으로 가동될 예정입니다. 이 전략적 움직임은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서 토쿠야마의 역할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